이십삼 년 구월 일 일 crypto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링크 클릭 후 내가 체크 못하는 세부 정보들 공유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브리핑해드릴 주요 이슈는 첫 번째, X 자체 코인 출시 이슈, 두 번째, X 암호화폐 결제 라이선스 취득, 세 번째, 로빈후드 월렛 도지 추가 영향은, 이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X가 자체 코인을 낸다는 소식부터 체크해보자면 엑스뉴스 데일리가 자신의 트윗에 X 크리에이터를 위한 X코인 출시를 검토하고 있을 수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만약 이 말이 사실이라면 결제 지원 및 팁 서비스로 도입될 코인은 자체 코인이 될 확률이 높아지면서 도지가 사용될 일은 없어지고 이제껏 쌓아온 기대감이 한 번에 무너질 위기에 처했는데, 이를 본 머스크는 공식적으로 no라고 답을 보내 도지 투자자가 한숨 내려놓게 됐습니다. 하지만 시장에서는 머스크의 no가 암호화폐를 적용하지 않는다는 건지 아니면 진짜 X코인을 적용하지 않는다는 건지에 대한 의문을 남기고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의문을 날려줄 호재가 나왔습니다. 바로 X가 미국 내에 지불 기능 관련한 라이선스를 꾸준히 취득하고 있다는 소식이죠. 금일 기준 X는 메릴랜드와 뉴햄프셔주, 로드아일랜드주 등 일곱 개 주에서 해당 라이선스를 취득한 것으로 알려졌고, 이중 가장 최근 라이선스를 획득을 마친 로드아일랜드주는 무려 암호화폐 결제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X의 이런 움직임을 두고 페이팔이나 벤모와 같은 유사한 미국 내 전국적 지불 플랫폼을 지향하는 것이 아니냐는 분석도 나오고 있지만, 기존 머스크가 언급했던 슈퍼앱, 모든 것의 앱 X는 단순 지불이 아닌 암호화폐 서비스를 제공을 위한 것이기에 도지 도입 가능성이 한층 더 밝아졌다고 볼 수 있는 호재였습니다. 도지가 X 내 결제 수단으로 화제가 됐고 X만의 독자적인 암호화폐가 나올 것이라는 전망도 있었지만 이번 공식적인 답변 또한 나온 상황이며, 이전부터 머스크는 X 자체 암호화폐를 출시할 계획은 없다라고 밝혔기에 X코인 자체 출시 같은 퍼드는 무시하시기 바랍니다. 머스크는 이번 암호화폐 결제 라이선스 취득 후에 지난달 초부터 X 애플리케이션 내 거래 허브 및 서비스 구축을 위한 금융 데이터 대기업을 찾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니 X의 윤곽이 나오면 도지 또한 상승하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 증권거래 애플리케이션 로빈후드가 자체 월렛에 비트코인과 도지를 지원한다고 밝혔었죠. 로빈후드 월렛은 메타마스크와 마찬가지로 이더리움 블록체인에 구축된 이더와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 토큰만 지원했었습니다. 하지만 사용자들의 요청에 따라 지원 암호화폐를 확대하면서 도지를 추가했습니다. 팔월 삼십일에 진행된 업데이트 이후 실제로 얼마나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을지 체크를 해보면 발표가 있고 난 후에 그레이스케일 승소가 겹쳐 비트코인이 급등하면서 도지 또한 급격한 상승을 했습니다. 하기는 했는데 이번 현물 이티에프가 금일 또다시 연기가 되면서 비트코인이 하락하면서 도지 또한 하락을 면치 못했습니다. 그래서 시세적인 부분에선 크게 영향은 없었다는 게 보이며 on-chain 지표인 도지 칠 일 활성 주소를 보더라도 동일하게 유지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도지의 사회적 지배력이 일 점 영오 퍼센트에서 일 점 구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확실히 X의 암호화폐 거래 라이선스 취득 및 로빈후드 월렛 추가가 관심을 끌었다는 걸 볼 수 있죠. 현재처럼 미디어 정서가 커지면 도지 경우엔 강세가 오기에 단기 회복 가능성 또한 있어 보입니다. 결론은 이번 로빈후드 월렛 추가는 긍정적인 결과를 나타냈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연기만 아니었으면 금일도 한번 큰 상승을 보여줬을 듯 합니다. 현재 도지는 슬슬 X가 윤곽을 보일 준비를 하기에 큰 상승 전 고요한 흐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가격이 내린다고 해서 아쉬워하실 게 아니라 물량을 더 담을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이기에 긍정적으로 검토하셔서 꾸준히 물량 늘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이상 오늘 브리핑해드린 내용을 간단히 한 줄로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X 자체 코인 출시는 무조건 퍼드다. 그러니 이런 반복적인 퍼드는 무시하는 게 좋다. 두 번째, X의 암호화폐 결제 라이선스 취득, 도지에게 긍정적이다. 세 번째, 로빈후드 월렛 도지 지원, 시세는 별 영향이 없지만 on-chain 지표는 긍정적이어서 단기적으로 회복 가능성이 있다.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상 금일 도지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금일 브리핑해드린 정보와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문의하시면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및 텔레그램방 안내를 도와드려 실시간으로 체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